안녕하세요. 자유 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자, 오늘은 원자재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관심이 없는데 가격이 오르니 주가도 은근슬쩍 올라가는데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최근 시장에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입니다. 자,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게 바로 원자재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 일월부터 제가 원자재 가격 상승 슈퍼사이클이다, 스몰사이클이다, 어쨌거나 가격은 오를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관심이 없었을 뿐이죠. 자, 그러는 사이 주가도 은근슬쩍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 지금부터라도 원자재에 관심 가지면 좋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으로 오늘 영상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원자재 투자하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뒤쪽에다가 원자재 투자 상품에 관한 이야기 덧붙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자산을 어떻게 늘려가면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람들은 아직 관심이 없는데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자, 제가 두 번이나 직접적으로 원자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사람들은 관심이 없더라. 원자재 재미없다고, 끝물이라고, 혼자 배 터지게 먹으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특히 조회수를 봐도 다른 영상들에 비해서 현저하게 낮은 조회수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월 이십일일 날 원자재 슈퍼사이클 시대 투자 꿀팁이라는 영상 한번 제작한 바 있고요. 자, 그리고 사월 이십일일에도 골드만삭스는 왜 구리가 찐이라고 했을까라는 영상에서 원자재 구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 이후로 관련주들 주가 어떻게 됐는지는 본인이 직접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제 겨우 반 정도 왔다? 자, 제 생각에는 아직 반도 안 왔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이 오른다는 이야기는 자주 있어 왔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었을 뿐이죠. 자, 화려하지도 않고 뭔가 다이나믹하지도 않습니다. 멋있게 생기지도 않았고 참 재미없어 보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재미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이피모건에서는 새로운 원자재 슈퍼사이클이 시작됐다라고 하면서 이월 달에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리고 골드만삭스 원자재 가격 랠리 지속 전망된다. 사월 이십구일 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녹색경제, 저탄소, 탄소 감축에는 원자재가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골드만삭스에서는 탈탄소의 핵심은 바로 구리다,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그래서 구리 관련주들 주가 오르고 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주가 동향을 보면은 구리 관련주들 주가 가파르게 오른 모습 보이고 있는데, 자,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파-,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신문 기사 또 다른 곳에서 잠깐 내용을 인용해 봤는데요. 월가의 슈트 전략가는 경기 회복에 따라서 가격이 오르고 있는 원자재도 반드시 보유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주식 투자를 한다면 원자재 반드시 보유하라는 거고, 제이피모건 리서치팀은 원자재 가격은 역사적으로 볼 때 지금 저렴하다. 자, 지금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저렴한 수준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채권에서 상품과 주식으로 갈아타야 할 때다. 자, 상품은 바로 원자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볼 때 원자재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자, 그런데 원자재 투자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른다. 원자재 오른다는 말에 투자는 하고 싶지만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원자재 투자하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나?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원자재 관련된 기업의 주식을 사는 거, 그리고 원자재 관련 이티에프를 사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이티에프에는 원자재 여러 가지를 묶은 이티에프가 있고, 원자재 여러 가지 상품을 묶은 이티에프가 있고, 개별 원자재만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총 나눈다면 세 개 정도가 있겠지만 주로 관련 기업 주식을 사느냐 아니면 이티에프를 사느냐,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 사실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지난 일월 이십일일 영상 원자재 슈퍼사이클 시대 투자 꿀팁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뭐 모르는 사람들 많을 거고 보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언급을 한다면은 원자재 etf 우리나라 시장에 상장돼 있는 거 바로 구리 etf 코덱스 구리 선물이라는 게 있고요. 그 외에는 거의 다 미국에 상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리튬 이티에프로 글로벌 X 리튬 앤 배터리 테크가 있고, 그리고 원자재 이티에프로 미국의 지에스지와 그 다음에 알이엠엑스 이렇게 지난 일월 영상에서 제가 두 개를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개별 종목에 대한 관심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개별 종목 중에서도 원자재와 밀접한 관련을 가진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사실 뭐 이런 것들은 뉴스 기사나 또 검색을 통해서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철광석과 관련돼서는 포스코, 현대제철이 있었고, 구리는 풍산, 아연은 고려아연, 니켈은 현대비엔지스틸, 그 외 원자재, 자원개발 관련 상사기업으로 현대상사, 엘지상사, 포스코 인터내셔널, 지에스글로벌 등이 있다. 이런 이야기 제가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주가 뭐 일월 이후로 조금 오르긴 했지만 아직까지 또 개별 종목 중에서는 상승 여력 더 충분한 것들 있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최근에 나온 리포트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해봅니다. 자, 원자재 가격을 직접 따라가는 상품 선물 이티에프라고 해서 오월 칠일 날 하나금융투자에서 나온 리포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섯 개의 원자재 이티에프를 제시를 했는데 모두 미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자, 요즘에 미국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뭐 여기서 이렇게 제시가 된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ticker 이렇게 나와 있고 펀드명 나와 있고 주요 대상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글자를 좀 더 확대를 해보면은 ticker 피디비씨 같은 경우는 여러 원자재의 자금을 배분해서 투자를 하고요. 디비씨도 마찬가지로 여러 원자재에 투자하고 비씨아이도 여러 원자재에 투자하고 디비비 같은 경우는 기초소재, 그리고 디비에이 같은 경우는 농산물 이티에프입니다. 요즘에 농산물 가격 고공행진을 거듭하고 있다는 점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씨피이알 같은 경우는 구리에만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리포트 내용 좀 더 살펴보니까 이렇게 지금 수익률 나와 있는데요. 최근에 올해 들어서 이렇게 가파른 수익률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벌써 너무 오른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는데, 앞서 이야기했듯이 역사적으로 지금 아직도 낮은 수준이다 이런 이야기 있고, 옆, 앞으로도 오를 여지가 많다는 점 생각해 본다면은 상승 여력 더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 가져와 봤는데 디비씨 같은 경우도 가파르게 오르는 모습 확인하고 있고, 자, 그리고 비씨아이 같은 경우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비비 같은 경우도 지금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고요. 물론 이렇게 우상향하는 중에 보면은 조정기를 한 달 정도 거치고 상승, 또 조정기 한 달 상승, 이렇게 계단식으로 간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디비에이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삼월 달 한 달 동안 조정 거치고 또 사월 달 이후로 가파르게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씨피이알 구리 etf 같은 경우 일월 달 횡보 조정, 이월 상승, 삼월 횡보 조정, 지금 사월 또 상승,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원자재 아직 한참 더 가야 된다, 저의 생각입니다. 자, 글로벌 경기 회복, 인프라 투자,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탄소 중립, 또 하나 지금 백신 보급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여행 수요가 서서히 증가할 것이고 올해 하반기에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전부 원자재 가격이 오를 만한 이유가 되고 이 외에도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자, 원자재 가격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는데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자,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기회는 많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렇지만 기회를 잡지 못하고 있다면 행동하지 않아서이거나 의심하면서 외면하고 있거나 둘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의심하지 않고 행동하는 거, 그게 중요해 보입니다. 행동하면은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타이밍적으로 너무 조급하게 들어갔다가 또 단기 조정을 맞이할 수 있겠지만, 자, 그런 출렁임을 충분히 감수한다면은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이런 원자재 가격 하루 이틀 이런 데 신경 쓰지 말고 지금 장기적으로 우상향 기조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추세는 쉽게 무너지지 않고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렇게 오를 만한 이유가 더 많기 때문에 좀 더 길게 본다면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런데 저는 가끔씩 이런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좋으면 혼자 먹으면 되잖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저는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게 너무 커서 저 혼자 다 못 먹는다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같이 나눠 먹으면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두 다 수익을 내면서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